현재 XRP의 총 공급량은 1,000억 개로 제한되어 있어요. 비트코인 같은 건 2,100만 개, 1억 개도 안 되는데 XRP의 총 수량은 1,000억 개? 아, 너무 많다. 단 여기서 중요한 게 비트코인도 2,100만 개 더 이상 찍어내질 수가 없어요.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는 것처럼 XRP도 딱 1,000억 개 더 이상 찍어낼 수가 없어요. 본격적으로 만들면 막 무한정으로 찍어낼 수 있다? 잘못된 얘기입니다.
최근 XRP의 실질적 활용성에 대한 비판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일단 XRP를 투자할 때 정말 비관적으로도 한번 객관적인 지표로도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거든요. 현재 XRP의 총 공급량은 1,000억 개로 제한되어 있어요. 엄청 많죠. 비트코인 같은 건 2,100만 개, 1억 개도 안 되는데 XRP의 총 수량은 뭐야, 1억 개, 10억 개, 100억 개도 아니고 1,000억 개? 아, 너무 많다. 일단 개인들 입장에서는 물량이 너무 많으면 가격적인 모멘텀이 끌어올리기에는 뭔가 한계점이 좀 있어 보이잖아요. 일단 이 수량 자체가 많다라는 것도 당연히 인지를 해주셔야 되고, 단 여기서 중요한 게 비트코인도 2,100만 개 더 이상 찍어내질 수가 없어요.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는 것처럼 XRP도 딱 1,000억 개 더 이상 찍어낼 수가 없어요. 뭐 리플사가 이건 중앙화되어 있기 때문에 리플사에서 본격적으로 만들면 막 무한정으로 찍어낼 수 있다? 잘못된 얘기입니다. 실제로 리플의 공식 홈페이지나 XRP 레저 개발자 홈페이지 가면 XRP 코인은 이미 1,000억 개로 딱 제한 발행돼서 나온 하나의 중앙 집중화된 코인이다. 이렇게 딱 정의가 내려져 있어요. 그리고 많은 회계 법인의 보고서를 미뤄보더라도 XRP 역시 비트코인과 연관되게 딱 1,000억 개로 공급량이 제한돼 있기 때문에 시간이 지남에 따라 공급량이 줄어드는, 점점 버닝이 일어나는 거죠. 이제 희소성이 점점 커지는 자산이다. 이런 식으로 정의가 내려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혹시나 이 부분 좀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중요한 게 이 리플 원장을 통해서 이 리플 네트워크라는 솔루션을 통해서 XRP가 정말 가치가 이동될 때 bridge currency로 소각이 되는 메커니즘이 계속 활용이 되고 있거든요. 한 거래가 이동될 때마다 평균적으로 0.00001 XRP, 0 4개 1 XRP가 소각이 돼요. 뭐 물론 이 transaction의 환경에 따라 조금씩은 다르지만 굉장히 소량의 XRP가 이제 완전히 불타오르지면서 소각이 되면서 빠른 transaction으로서 가치가 이동된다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지금 총 1,000억 개 중에서 XRP가 소각된 양이 1,400만 개 정도가 돼요. 그러니까 이 정도면 퍼센티지로 했을 때 0.014% 정도? 그러니까 한마디로 1%가 조차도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너무나 물량은 많은데 XRP가 지금 실사용을 하기에는 너무 포션이 작은데? 라고 생각할 수 있죠. 하지만 XRP의 그런 펀더멘탈이라든지 내재 가치, 지금 국가 단위의 라이선스를 취득한 것만 미루어 보더라도 리플과 SEC의 소송만 완전히 끝나서 전통 레거시 금융에서 리플 네트워크, 리플 페이먼트를 완전히 채택할 수 있는 환경만 조성이 되면 XRP에 대한 그런 파급력, 앞으로 전통 금융과 연결되는 그런 파트너십은 엄청나게 많이 수면 위로 떠올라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지금까지 리플 보고서를 봤을 때 연간 한 700억 달러 규모의 돈을 XRP를 통해서 리플 페이먼트를 통해서 이동하고 있고, 하루 외환 결제 약 90% 정도도 지금 리플 페이먼트로서 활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앞으로 리플사가 송금 기업뿐만 아니라 자금이체 기업뿐만 아니라 전 세계를 아우르는 스위프트망까지도 ISO 20022 이 메시지 표준과 준수하는 코인이 또 XRP이기 때문에 그 wholesale CBDC죠. 도매용 CBDC에서는 XRP가 많이 활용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많은 공급량이 있고 아직까지 소각량을 봤을 때는 좀 미비하지만 앞으로 스위프트의 시장 규모를 생각한다면 XRP의 그런 수요는 정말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이 부분에서 이렇게 질문 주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XRP가 그럼 정말로 작가님 말처럼 수요가 폭발해서 가격이 올라버리면 그럼 수수료가 비싸지는 거 아니냐. 아까 말할 때 한 가치를 이동할 때 0.00001 XRP가 쓰인다고 했는데 지금은 XRP가 3,000원대니까 얼마 안 하는 거잖아요. 근데 나중에 10만원, 50만원, 100만원 가게 되면 수수료가 비싸지는 거 아니냐고 말씀을 하실 수 있겠지만 일단은 0.00001 XRP에 대한 소수점만 미뤄보더라도 XRP가 정말 뭐 10,000달러, 막 1,400만 원이 된다 한들 수수료가 140원이에요. 수수료가 그렇게 많이 올라봤자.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오른다고 생각을 했을 때 혹은 140원도 비싸다고 생각을 했을 때 이미 XRP는 비트코인이 사토시 단위로 쪼개지는 것처럼 1억 분의 1로 쪼개지게끔 비트코인이 설계되어 있는 것처럼 XRP는 100만 분의 1로 쪼개지게끔 설계가 되어 있거든요. 이제 그걸 드랍 단위라고 하는데 그렇게 쪼개지는 단위까지 이미 하위 단위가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앞으로 CBDC의 세상에서 디지털 생태계에서 XRP를 활용한다는 건 거의 수수료 자체가 저렴한 거의 없는 수준으로 효율적인 가치의 이동이 가능하다. 리플의 비전인 가치의 인터넷이죠. Internet of Value를 실제로 할 수 있게끔 그 기술진들이 만들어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른 암호화폐들과의 경쟁이 심화되는 가운데 리플이 우위를 점할 수 있는 요소는 무엇일까요?
네, 물론입니다. 너무 좋은 질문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물론 XRP라는 코인 자체가 리플 원장이 워낙 하베의 원장 기반으로 설계가 되어 있고 또 수수료가 굉장히 싸고 속도가 빠른 부분에 경쟁력이 있지만 이것은 비트코인에 대비해서는 굉장히 빠르고 혁신적인 건 맞아요. 하지만 뭐 트론이라거나 뭐 솔라나라거나 뭐 아발란체 이런 친구들 있잖아요. XRP보다 더 빠른 transaction을 가지고 있어요. TPS만 보더라도 XRP 같은 경우는 한 1500에서 3000 왔다 갔다 하고 비트코인 한 6에서 7 정도, 이더리움이 한 15에서 20, 뭐 많이 가면 30 정도 왔다 갔다 해요. 물론 XRP가 비트와 이더에 비해서는 굉장히 빠른 건 맞지만 트론도 굉장히 빠르고 솔라나 같은 경우는 TPS 자체가 10만 단위가 넘어가기도 해요. 그렇게 되면 그럼 국경 간 결제에서 솔라나를 쓰지 왜 리플을 쓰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들이 만들어 놓은 표준이 있잖아요. 스위프트에서 지금 제정하고 있고 연준에서도 올해 7월 중순에서 받아들이고 과거에 영국의 챕스라는 거액 결제 시스템에 이미 탑재가 돼 있고 미국의 clearing house에서도 이미 탑재가 작년 4월 달에 됐거든요.
그러니까 그들이 만든 하나의 표준, 이 ISO 20022 messaging 표준의 준수가 되냐 안 되냐. 그 말은 즉슨 금융 엘리트의 우두머리 세력이죠. 국제결제은행이라든지 국제통화기금, IMF나 BIS와 같은 그런 조직에서 이미 선택받은 코인 자체가 리플과 스텔라 루멘과 같은 그 ISO 20022 messaging 표준을 준수하는 코인들이기 때문에 물론 솔라나도 빠르고 뭐 트론도 빠르고 하지만 그들이 선택한 금융권에서 활용할 수 있는 영역은 따로 이렇게 선이 그어져 있는 거죠. 그래서 XRP와 XLM 이런 친구들이 앞으로 CBDC의 세상에서 더 많이 쓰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방금 언급드린 것처럼 XRP뿐만 아니라 XLM이라는 친구도 지금 리플의 형제지간이라고도 불리우는데, 왜 그러냐면은 리플의 초기 개발자 중에 제드 맥켈럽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리플의 초기 개발자로서 데이비드 슈워츠랑 아서 브리또, 물론 그 전에는 뭐 스테판 토마스도 있었고 에반 슈워츠라는 기술진들도 있었지만 지금 그 기술진들에 같이 있었던 사람이 지금 스텔라 루멘을 이끌고 있는 제드 맥켈럽이거든요. 그러니까 리플을 제드 맥켈럽이랑 같이 만들고서 2014년도에 이 제드 맥켈럽이 리플사를 떠나서 스텔라 재단을 만들어요. 오히려 리플과 굉장히 여러 가지 코드 베이스가 비슷하지만 수수료 자체는 리플의 10분의 1에 더 싸요. 그렇기 때문에 도매용, 소매용 이렇게 나눠서 그들이 어느 정도 설계하게끔 각자의 영역이 나눠져 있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XRP 하나 가지고 모든 금융망 자체를 포용할 수 있다? 이건 아닙니다. XRP는 도매용 CBDC, 기관급 CBDC에 이동해서 활발하게 쓰이도록 딱 설계가 되어 있는 코인이고, 이제 소매용 C2C나 P2P 거래에서는 이제 XLM이 조금 더 효율적인 모습을 가져가고 있고요. 그 이외에도 이제 repo라고 하는 은행끼리의 내부망, 채권을 주고받는 환매 조건부 채권 매매 거래 시장에서는 JP모건이 만든 또 블록체인이 있거든요. 그들은 과거서부터 TCN이라고 하는 네트워크를 따로 만들어서 JPM stable coin으로 뭔가 채권 거래를 할 수 있는, 담보 거래를 할 수 있게끔 그들끼리의 프라이빗 블록체인을 또 만들어 놨어요. 그러니까 각각의 영역이 딱 존재하는 것이고 거기서 가장 큰 영역을 리플 XRP가 차지하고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미래의 XinFin 네트워크라고 해서 이더리움과 솔라나의 smart contract를 같이 엮어가지고 하이브리드 블록체인이 가능하게끔 하는 또 ISO 20022를 준수하는 코인이 또 XDC라는 코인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처럼 각 섹터가 나눠져 있고 각 코인들이 그 유틸리티를 담당하고 있다. 그들이 경쟁하는 게 아니라 공존하는 관계로서 시장 자체가 점점 커지고 있다. 이렇게 좀 큰 그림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리플의 펀더멘탈을 고려했을 때 잠재적으로 도달할 수 있는 가격대는 어느 정도인가요?
일단 뭐 XRP가 앞으로 장기적으로 어디까지 도달하고 몇 년도에 몇 달러 갈 거고 뭐 5년 뒤, 10년 뒤에 얼마 갈 거다. 제가 뭐 여기까지는 당연히 알 수가 없죠. 저도 정말 뭐 일개 개인 투자자에 불과하지만 저는 앞으로 XRP 코인 자체가 정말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의 기관의 채택을 받으면서 수요와 공급 법칙에 따라 끌어올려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연출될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최근에 웰스파고의 한 연구원이 XRP가 2027년까지 500달러에 도달할 것이라고 전망한 바가 있었거든요. 웰스파고에서 왜 그런 얘기를 하냐면 웰스파고 자체는 지금 FedNow 서비스, 연준에서 만든 지급결제 시스템인 FedNow를 실제로 탑재하고 있는 은행이거든요. 즉 다시 말해서 가치를 이동할 때 XRP를 활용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웰스파고 연구원이 하는 말에 의하면 앞으로 스위프트의 시장 규모를 리플 네트워크가 담당을 하게 됐을 때 XRP 가격은 천정부지로 오를 수 있다라는 이런 분석치를 내놓은 바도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리플 네트워크가 그 스위프트의 시장 규모를 얼마만큼 천천히 점진적으로 가져갈 때 어느 정도의 포션을 가져가느냐에 따라서 XRP의 가격은 정말 크게 오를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리플의 매도 시점에 관한 결정적인 신호나 조건은 무엇일까요?
사실 피디님 말씀 주신 것처럼 우리가 개인 투자자이기 때문에 뭐 평생 동안 그냥 계속 모아간다라는 건 사실 의미가 없잖아요. 어느 정도 이 부를 축적하기 위해서 재테크를 하는 수단으로 지금 뭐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이나 XRP와 같은 코인들에 투자하시는 건데, 일단은 저 같은 경우도 약 70% 정도의 물량을 사이클 투자를 좀 하고 있고요. 나머지 30% 정도의 물량은 그냥 2030년, 2035년, 5년, 10년을 쭉 가져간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장기 물량을 따로 빼두고 있거든요. 근데 그 중에 그 70%의 이 사이클 투자를 함에 있어서 매도 전략이 매우 또 중요할 것 같아요. 늘 강조드리는 거지만 암호화폐 시장은 워낙 변동성이 크고 또 실물금도 지금 꾸준히 쭉 오르다가 다시 또 점점 내려오고 있잖아요. 모든 자산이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뭐 부동산이든 주식이든 실물금이든 암호화폐도 마찬가지로 계속적으로 오르는 코인과 그런 주식과 같은 자산군은 없다라고 봐요. 사이클이 있는 거고 그 사이클이 마침 미국의 대선과 그리고 비즈니스 사이클과 연관성을 가지고 있고 지금 현재 연준의 금리 인하가 점점 준비되어지는 과정에 있죠. 또 M2 money supply 자체도 지금 지속적으로 올라가는 우상향 패턴을 보여주기 때문에 저는 이번 네 번째 반감기 사이클 또한 정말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퀀텀 점프할 수 있는 가격 흐름이 나올 거라고 봐요. 그래서 어느 정도 가격이 올라왔을 때는 욕심을 오히려 좀 버리면서 분할 매도 전략으로 조금씩 현금화를 할 생각이거든요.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 좀 두 가지 정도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일단 첫 번째로 비트코인 dominance입니다. 지금 현재 비트코인 dominance가 한 65% 정도까지 엄청 올라와 있어요. 그러니까 암호화폐 전체 시가총액이 약 3조 달러 정도라고 했을 때 그 중에 한 65% 정도가 비트코인의 시가총액이라는 거죠. 그만큼 비트코인 시즌이라는 거고 그 말은 즉슨 알트코인이 지금 많이 짓눌려져 있다는 뜻이에요. 근데 항상 비트코인이 먼저 오르고 나서 alt 시즌이 항상 그 순환매 사이클로 불어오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지금 현재는 한 65 정도 보여주지만 점점 알트코인에 대한 capa가 커지면서 50 밑으로 45 정도 좀 내려왔을 때는 어느 정도 이제 정말 파티의 시기죠. 광란의 시기로서 많은 대중들이 몰려들었다. 그래서 비트코인 dominance가 한 40대 정도까지 떨어졌다라고 하면 이때는 좀 내가 탐욕을 절제해서 그때 아마 팔기 싫으실 거예요. 그때 아마 비트코인 막 뭐 2억 원이 넘어갈 수도 있고 뭐 이더리움도 신고가를 넘어가는 이런 정말 파티의 순간일 때 더 오를 것 같은데 팔아야 된다고 많은 개인들이 관심도 없던 사람들이 빚까지 가져와가지고 영끌 투자하고 빚투 투자하고 할 때 우리는 그럴 때 어느 정도 좀 빠져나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항상 살 때는 정말 기분이 안 좋을 때 뭔가 더 떨어질 것 같을 때 천천히 사셔야 되고, 팔 때는 뭔가 더 오를 것 같을 때 탐욕을 좀 절제하시면서 나의 어떤 부를 축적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해요. 첫 번째 비트코인 도미넌스고, 두 번째는 더욱더 좀 더 중요한 지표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인간 지표거든요. 그러니까 인간 지표. 내 주변 지인들이 될 수도 있고, 가장 조금 더 신빙성 있는 건 앱 순위를 보시는 게 좋아요. 앱 순위. 어플리케이션 여러분들 뭐 업비트나 빗썸 깔잖아요. 옆집 아저씨 아줌마가 관심도 없던 사람이 연락 와서 도지코인 그거 엄청 떡상하던데 그거 어디서 사면 돼? 그럼 업비트나 빗썸을 깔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여러분들이 갤럭시 폰을 쓰시면 플레이스토어 보시고요. 애플 폰 쓰시면 앱스토어 들어가서 그 앱에 대한 순위를 한번 보세요. 인기 순위. 지금 현재 업비트나 빗썸이 100위권 밑에 아주 그냥 빠져 있거든요. 개인들이 관심조차 없다라는 거죠. 근데 한 10위권 안에 들어온다, top5 안에 들어온다, 심지어 1위, 2위를 하고 있다? 빠져나와야 되는 시간이라고 반드시 인간 지표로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업비트나 빗썸과 같은 앱 순위뿐만 아니라 미국의 1등을 해서로서 또 코인베이스가 있거든요. 코인베이스 앱 순위 같은 것도 트위터에 코인베이스 앱 랭크봇이라고 치면 나오거든요. 그거를 실시간으로 보면서 지금 현재는 300위권 밖에 있어요. 많은 개인들이 관심이 없죠. 지금 거시경제 상황이 워낙 안 좋겠고 무디스에서 미국에 대한 신용평가 하향 조정화시켰고 일본의 30년물 국채금리 3.1% 넘기면서 최고치 경신했죠. 미국의 30년물 국채금리도 튀면서 지금 굉장히 경기 자체가 달러에 대한 약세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런 거를 봤을 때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관심도 없고 가지고 있던 물량도 던지다 보니 앱순위 자체는 많이 뒤로 밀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기관들이 끌어올려가지고 미디어를 통해서 관심 없던 대중들을 유인하는 그때 뭔가 마케팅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도널드 트럼프가 뭐 비트코인을 받아들일 것이다, 이제 앞으로 비트코인은 슈퍼 사이클이 다가왔다, 이제 암호화폐 시대가 왔다, 뭐 이런 식의 내용이 나올 때 그때 이제 파티의 시기겠죠. 막 도지코인으로 퇴사했다는 사람도 나올 거고 나는 시바이누로 뭐 집을 샀다는 사람이 나올 거고 이럴 텐데, 우리가 그럴 때 어느 정도는 좀 털어내면서 욕심을 털어내면서 분할 매도를 하셔야 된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